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케이에스 산업부문 스물한 가지의 암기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케이에스에이부터 케이에스엑스까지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어, 이런 것까지 해야 돼? 이거 시험에 나오는 거 맞아? 나 못 봤는데? 아닙니다. 정말 그, 정말 이 케이에스 산업부문에 대한 문제는 이따금 자주 출제되는 내용이에요. 물론 제가 뭐 최근에는 이렇게 많이 보지는 못했지만 정말 가끔씩 등장을 하거든요. 암기만 해두시면 바로 일 초 컷으로 풀 수 있는 효자 문제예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면서 케이에스 산업부문 스물한 개 반드시 암기해 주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요 영상을 보시면은 그냥 자동적으로 암기법을 통해서 숙지가 되실 겁니다. 자, 첫 번째부터 한번 가볼게요. 케이에스에이 일반 기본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여러분들 그냥 영어 쉽게 배-, 그냥 처음부터 배울 때 A, B, C, D, E, F, G 이런 식으로 배우잖아요. A부터 배운다고. 그래서 A는 그냥 기본이야. 그쵸? 그래서 기본 일반이라고 그냥 가시면 됩니다. A, B, C, D, E, F, G. 그래서 A. 어, A 처음부터 영어 배우잖아요. 영어 배울 때. 그래서 기-, 일반 기본이다. 자, 케이에스비는 우리가 B 하면 볼트가 생각나요. 볼트. 볼트, 뭐 너트 이런 거 생각나죠? 자, 기계 요소죠 다. 그래서 케이에스비는 기계라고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케이에스씨는 약간 욕설이 조금 포함될 수가 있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케이에스씨는 전기라고 나와 있네요. 자, 우리 전기에 감전되면 어떻게 됩니까? 순간적으로 욕 튀어나와요. 아프니까. 자, 전기에 감전당했어 공부하다가. 그러면 아 씨발 이렇게 욕이 나온다고. 그죠? 그래서 전기 감전당하면 아 씨발, 그래서 C, C비읍이 나오기 때문에 케이에스씨는 전기다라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목이 잠겨갖고 죄송합니다. 자, 케이에스씨는 뭐라고요? 전기에 감전되면 욕 나와. 씨발. 그쵸? 그래서 케이에스씨는 전기다 가시면 되겠습니다. 원래는 C, 음, 이게 있죠. 근데 하지만 영상이기 때문에 약하게 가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케이에스디 가볼게요. D는 다이아몬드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다이아몬드는 실질적으로 금속이 아니고 비금속 재료예요. 하지만 그냥 암기법상 그냥 금속이라고 봅시다. 그래서 다이아몬드 하면 음, 금속 생각나니까 어, 케이에스디 금속이야. 요렇게 가시면 되겠고요. 케이에스이 광산이라고 나와 있네요. 우리 연예인 이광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광수. 그 런닝맨에서 키 엄청 큰 연예인 있죠. 걔. 걔를 생각하시면 돼요. 이광수. 케이에스이는 광수. 그래서 광산. 요렇게 가시면 되겠고요. 자, 케이에스에프 토건 건설이라고 나와 있죠. 우리 F를 약간 요렇게 써볼까요? 뉘어서. 뉘어서 쓰면 약간 곡괭이 같죠? 곡괭이.
곡괭이로 우리 뭐예요? 땅 파잖아요. 왜? 건물 지으려고. 이렇게 쉽게 생각해요. 자, F를 뉘어서 그리면 곡괭이 모양 같아. 왜? 땅 파서 건물 지으려고. 그래서 건설, 토건 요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케이에스지는 일용품이라고 나와 있어요. 일용품. 우리 영어로 garbage 있죠? Garbage. 요거 쓰레기죠, 쓰레기. 아, 케이에스지 garbage. 아, 쓰레기, 일용품. 요렇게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케이에스에이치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식료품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H니까 햄버거 생각하시면 돼요. 맥도날드 햄버거. 자, 햄버거, 식료품 요렇게 가시면 되겠고요. 케이에스아이 환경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I죠, I. 자, 이거 내 자식이라고 생각해 보자고요. 내 자식. 아, 내 자식이, 내 아이가 좋은 환경에서 살았으면. 음, 그래서 케이에스아이는 환경이다. 요렇게 가시면 돼요. 자, 그리고 케이에스제이는 생물이죠, 생물. J는 생물이에요. 재생. 그쵸? J, 생물, 재생. 우리 여러분들 열역학 배울 때 재생 사이클 기억나시죠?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대다수가 기계공학 분들이시니까 재생 사이클 연상하시면 돼요. 아, 케이에스제이, 어, 재생 사이클, 어, 생물, 어, 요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케이에스케이, 섬유죠, 섬유. 우리 가수 키썸 아시죠? 키썸. 요 랩하는 여자 가수 있잖아요. 키썸. 요거 생각하시면 돼요. 케이에스케이는 키썸, 섬, 섬유다. 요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좀 현타가 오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요렇게 암기를 해야 빠르게 암기할 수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현타와도 참아주세요. 자, 케이에스엘 가볼게요. L, 요업이죠. L은 요업이에요. 요업 같은 것은 약간 도자기 그런 것들을 만드는 산업을 말합니다. 산업. 도자기 같은 것을 만드는 산업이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L은 왜 요업이냐? 자, L O V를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랩할 때 L O V E 이렇게 안 하잖아요. L U V E 이렇게 하잖아요. 그쵸? 아, 현타 오는데 죄송하고요. L U V E 이런 식으로 약간 O를 요로 한다고요. 랩할 때. 그래서 아, 케이에스엘유브이, 케이에스엘은 요업이다. 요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하... 자, 케이에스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M은 화학이죠. 자, M 하면 생각나는 게 M자 탈모예요. M자 탈모. 자, 우리 탈모 생기면 머리에다가 뭐 바르죠? 탈모약 바르죠. 약은 화학약품이죠. 그래서 케이에스엠은 화학이다. 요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케이에스피 한번 가볼게요. 케이에스피는 의료라고 나와 있네요. 자, 우리 뭐 이렇게 운동하다가 다쳤어, 피났어. 피나면 어디 가요? 병원 가죠. 그래서 케이에스피는 의료예요. 피나면 어디가? 병원 가. 의료, 피 의료. 요렇게 가시면 되겠고요.
자, 케이에스큐는 품질 경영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냥 Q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quality 생각하시면 돼요. Quality. Quality의 약자 Q. 그래서 품질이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고요. 케이에스알도 마찬가지다. Ride 생각하시면 돼요. Ride. Ride. 타다. 음, 그래서 수송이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고, 케이에스에스도 쉽죠. 서비스, 그냥 서비스의 약자 서비스 가시면 되겠고요. 케이에스티는 물류죠. 물류. 요거는 그냥 TOP 생각하시면 돼요. TOP. 그래서 그냥 쉽게 그냥 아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물류산업이 전 세계에서 TOP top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라고요? 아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물류산업 top이야. 그래서 케이에스티는 물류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고요. 자, 케이에스브이는 조선이죠. 조선. 자, 다른 색깔로 가볼게요. 자, V. 요거잖아요. V. V 요렇게 그려보니까 배를 정면에서 바라본 모양 같죠? 이렇게 배가 요렇게 물에 잠겨 있어. 이 정면이야. 배 정면. V를 그려보니까 어 배를 정면에서 바라본 모양과 유사하네. 아 그래서 케이에스브이는 조선이네. 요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조선 산업이 배를 만드는 산업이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배를 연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clears throat> 뭐 여기 다른 내용이긴 한데 배를 그려보니까 제가 이제 또 생각나는 게 있죠. 이렇게 물에 잠겨 있다고 했죠. 자, 그러면은 여기 잠긴 부피만큼 이렇게 부력이 발생하죠. 뷰로, buoyant force. 이렇게 부력이라고 하죠. 부력. 잠긴 부피만큼 해당하는 유체의 무게가 바로 부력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는 아르키메데스의 원리라고 하죠. 그래서 부력은 아르키메데스의 원리이다. 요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이제 기출 문구가 되겠죠. 실제 이제 공기업 기출에서는 틀린 보기로 부력은 파스칼의 법칙이다. 요런 식으로 나왔었죠. 작년 한국 동서발전에서. 말도 안 되는 보기죠, 이거. 이런 것들은 틀리면 안 됩니다. 이게 보기 사 번이었어요. 뭐 부력은 파스칼의 법칙이다. 그냥 보자마자 사 번 가는 거예요. 옳지 않은 걸로. 요런 거 틀리면 조금 힘들어집니다. 자, 부력은 뭐라고요? 아르키메데스의 원리이다. 자, 죄송해요. 다른 얘기해서. 근데 너무 중요해서 그래요. 배 나오니까. 자, 그리고 배는 이제 우리가 V 하니까 이제 vessel 생각나시죠? Vessel. 요거. 이 vessel이 배예요, 배. 여기 약자 따온 거예요. 그래서 케이에스브이는 조선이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케이에스더블유는 우리 W 하니까 wing, wing 생각하시면 돼요. Wing. Wing이 뭡니까? 날개죠. 날개 어디에 있죠? 비행기에 있죠. 그래서 항공이에요. 그래서 케이에스더블유는 항공이다 가시면 되겠고요. 자, 케이에스엑스 마지막이죠. X. X 염색체 생각해 볼게요.
물론 뭐 Y 염색체도 있겠지만 X 염색체 우리한테 뭘 주죠? 정보를 주죠. 그쵸? 그래서 케이에스엑스는 정보입니다. 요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A부터 X까지 스물한 개 산업부문 한번 알아보았고요. 굉장히 현타가 오는 여러 가지 암기법들도 많았지만 여러분들 이 현타를 이겨내셔야만 쉽게 암기할 수 있습니다. 원래 여러 가지 암기법이라는 것은 좀 현타가 나와야 돼요. 좀 현타를 좀 느껴야 암기가 잘 돼요. 그게 인생이에요. 자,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 자, 빠르게 한 번 더 가볼게요. 그냥. 자, A는 A, B, C, D, E, F, G, A. 영어 배울 때 가장 기본이니까 A가. 그래서 기본이다. B는 볼트, 너트, 그래서 기계 요소, 그래서 기계. 그리고 전기, C. 우리 전기에 감전당하면 아, 씨발 이렇게 욕이 나오죠. 그래서 C는 전기다. 음. 그리고 D는 다이아몬드, 금속 생각하자. 실질적으로는 비금속이지만. 자, E는 이광수 생각하자. F는 요렇게 F 뉘어서 그리면은 곡괭이 모양이죠. 땅 파서 건물 짓겠다 이 얘기고요. 그리고 G는 garbage, 그래서 쓰레기 일용품 가시고요. H는 햄버거 식료품이고요. I는 내 아이가 좋은 환경에서 살았으면, J는 재생 사이클 생각하시고요. K는 키썸, 그래서 섬유고요. L 요업이죠. L U V E 요렇게 사랑 L U V E 랩할 때 그래서 L은 요업이고요. M은 M자 탈모 약 발라, 약은 화학약품이야. 요렇게 가시면 되겠고요. P, 피나면 어디가? 병원가. 그래서 의료고요. Q는 quality 품질이고요. 라이드는 수송이고요. S는 서비스, 그리고 T는 TOP top. 우리나라 이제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물류산업 top이야. 요렇게 가시면 되겠고요. V는 음, 우리가 배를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또는 영어 vessel 생각하시면 되겠고, 케이에스더블유는 wing, 날개 어디 있어? 비행기에. 그래서 항공이야. 그리고 케이에스엑스는 X 염색체, 염색체 우리한테 뭘 주죠? 정보를 주죠. 그래서 스물한 개 산업부문 모두 암기해봤습니다.